웹툰 작가 주호민과 자폐성 아들이 지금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음.
이 주호민의 아들이 공부를 하다가 학교에서 그 한 여학생 앞에서 바지를 내리는 일이 있었는데요.
음. 음.
그 여학생이 큰 충격을 받아서 학교에서 주호민의 아들을 분리 조치를 해서 특수교사 지도를 받고 있었다고 해요.
음.
근데 특수교사가 받아쓰기를 가르치면서 고약하다는 표현을 알려주면서 네가 그 여학생 앞에서 바지를 내린 게 고약한 것이다 이런 표현을 했는데 주호민 아들의 그 가방 속에 있던 녹음기에서 이 주호민이 그 얘기를 듣고 그 특수교사를 아동학대로 정서학대로 이렇게 신고를 했다고 합니다.
이게 그 주호민인가 그분뿐이 아니라 보통 장애를 가진 자식을 둔 부모들의 일반적인 오류예요.
네.
자기가 볼 때 되게 아프잖아, 아이가. 그치? 다른 일반 아이들하고 비교해서 너무 보호해야 될 것 같은 마음이 올라와.
음,
너무 아프고 열등하고 자기가 없으면 어떡하나. 그러니까 지켜주는 마음을 쓴다는 것이 과도한 거지. 그리고 본인이 그 아이의 아픔을 그렇게 지켜주려고 할 때 남들을 다 가해자로 만든다는 걸 모르는 거예요.
음, 음,
조금도 안 아프게 하려고 그래, 아이를. 그러면 안 되지, 그치? 일반인도 살다 보면 아파.
네,
힘들어. 손해봐야 되고 야단 맞아야 되고 하는데 우리 아이는 이렇게 약자고 자폐하고 문제가 있는 열등한 아이니까, 너무 아픈 아이니까 절대로 아프게 하면 안 돼요. 오히려 더. 이렇게 세상에 요구해. 그거는 당당하지 않은 요구야. 아니 누가 그걸 다 참고 그걸 들어줄 수 있겠어. 본인의 아픔의 짐을 세상에 떠넘기는 거야. 자기는 어떤 아픔의 짐을 져야 되냐면 이렇게 아픈 자식을 봐야 돼. 그리고 그 아픈 자식이 일반인 정상인과 세상에 나가서 같이 어울려 살 때 더 많이 아파야 되는 게 정상이지. 몇 번의 얘기도 못 알아들을 거 아니야.
네, 네,
이상한 짓 하고. 그러면 더 많이 혼나고 더 많이 아플 걸 감수해줘야 되는 거야. 그건 할 수 없어. 내 죄야. 내 업보고 내 아픔이야. 그냥 내가 태어난 운명 받아들여야 돼. 아모르 파티.
음,
네 인생의 운명을 받아들여라. 그냥 이런 장애아를 낳을 수밖에 없는, 그 부모가 될 수밖에 없는 아픔을 딱 받아들이고 아이를 사회적으로 훌륭한 사람으로 못 키우잖아. 즉 훌륭한 사람이라 남한테 뭘 해주고 도와주고 막 의사 선생님이 돼서 치료도 해주고 막 훌륭한 대기업에 뭐 이모 이렇게는 못 키울 망정 남한테 폐는 안 끼쳐야 더불어 살거든.
네, 네.
자기한테만 귀엽고 예쁜 자식이지.
안쓰럽.
안쓰럽고 불쌍하지. 밖에 나가면 사람들은 처음엔 받아주려고 해. 일반인들도 정상인하고 똑같이 취급은 안 해요.
음,
그쵸? 그래서 그 선생님도 아마 훨씬 배려했죠.
네,
배려했을 거야. 그치만 한없이 배려해서 모든 걸 하나도 안 아프게 해달라는 거잖아 지금.
네,
그럼 그 맨날 바지 내리고 다니는 거를 아유 잘하네 이러고 박수치라는 얘기야.
음,
여학생들이 다. 여학생들이 막 부끄럽고 아프고 힘들고 한 건 다 남의 아픔은 다 무시하게 되는 거야. 자기 자식만 아프다고 감싸면 자기 자식을 보면서 더 아픔을 느낄 수밖에 없어. 저 비정상인이니까. 근데 그 아픔의 짐을 혼자 안 지고 사회의 모든 사람들이 그거를 다 지래. 그리고 자기 자식은 그냥 비정상적인 행동을 해도 그걸 다 받아달래. 얘는 비정상적인 애니까 조금 더 아프게 하면 안 돼. 조금이라도 아프면 그게 너무 불쌍해.
아픔 보는 게 너무 두려운 마음이 있는 거죠. 약자가. 그 약자 마음이야. 너무나 약자가 세면 아픔 보는 게 너무 두려운데 나로 투사되는 내 자식이 내가 보기에 너무 짠하고 약자고 아픈데 남한테 그렇게 아픈 소리 듣는 게 너무 아파. 근데 정작 자기 자식이 가해하는 거는 또 안 보고 있잖아요. 더불어 사는 사회에서 자기 아들을 적응시키고 자기들이 사라져도 살아야 될 아이잖아. 그러면 아파도 부모가 그 아픔을 딱 느끼고 아픈 교육을 시켜야 되는데 대부분 선생님들이나 부모들이 뭔가 열등해. 다른 아이들보다 더 약자 위치에 있으면 그게 불쌍해서 받아주는 쪽으로 가. 그건 잘못된 거야. 그리고 그 선생님도 더 강하게 갔어야 돼요. 안 된다는 걸 얘기하면 알아듣거든. 자폐아나 약자인 아이들, 지적장애 아이들도 알아들어요. 머리로 얘기하니까 못 알아듣지. 마음으로 엄격하게 너 그건 잘못이라고 딱 얘기해주고 안 받아줘야 돼. 잉잉거리고 할 때 불쌍해서 받아주면 안 고쳐져. 심하게 해서 가르쳐야 돼요. 아프지만 아픔을 느끼게 하고 그 아이들도. 그래야 더불어 살 수가 있어. 태어난 자기 운명인 거야. 그치? 근데 그거를 갖다가 보호하려고 한다는 게 더 아프게 만들고 다른 사람까지 다 아프게 만드는 거야. 자기 아픔 보는 두려움을 받아들이는 공부를 안 해서 그래. 이 마음 공부를 통해서 자기들이 아파도 받아들여야 되거든. 민주당이 봐. 자기 편이 도둑질하고 돈봉투 받은 거 벌 내리는 게 아파. 걔들이 아픈 걸 보면 아파야 죽잖아. 도둑놈의 새끼가. 응? 그리고 이재명 대표도 자기가 그렇게 죄인의 수치를 당하는 자기 자신이 너무 아프고 불쌍해. 그래서 자기 자신에게 벌 주는 걸 못하는 거야. 민주당까지 다 같이 망쳐. 자기 자신과 남의 아픔을 극복해야 돼요. 잘못하면 그냥 아픔 느껴야 되는 거야. 또 너무 아프게 해도 안 되는 거야. 제대로 잘못도 안 한 약자한테 막 갑질을 하는 건 그들이 잘못도 안 했는데 약자의 아픔을 그냥 느끼게 하는 거지. 잘못한 약자를 혼내줘야 돼. 민노총이나 저런 이상한 시민단체나. 응? 갑질하고 가해하면서 내가 약자니까 받아줘라 전작용 이런 사람들은 아프게 해서 고쳐야 되고 건전하게 열심히 일하고 착하고 이런 시민들은 아프게 하면 절대 안 돼. 보호해야 되는데 막 갑질해. 막 무슨 뭐 검사 판사가 뭐 택시 탔는데 택시 기사 막 때렸다. 갑질한 거야. 이 사람은 약자고 자기는 강자라고 아프게 한 거야. 엄벌에 처해야지. 그러니까 아픔 보는 두려움을 느끼고 아픔을 인정하게 되면 올바른 강자 약자를 써요. 그래서 선량하고 진짜로 올바르게 잘 사는 약자는 보호해주고 아프지 않게. 저렇게 약자 중에서도 아픔을 느끼고 가르쳐줘야 될 약자. 그게 지체장애인 건 자폐하건 남한테 더불어 사는 사회에서 심하게 하면 안 된다는 걸 알려줘야 돼.
네.
물론 일반 정상인하고 똑같은 기준이면 안 되겠지만 어느 정도의 선은 있지만 그래도 계속 가해자를 하게 하면 안 돼.
네.
그렇게 계속 가해하고 살게 하려면 수용시설에 따로 넣어서 자기들끼리 거기서 가해하고 살게 하든지. 일반 시민들은 무슨 죄예요, 그렇죠?
네.
이 마음 공부를 통해서 강인하게 아픔을 받아들이는 힘을 키워야 올바른 선택을 내려서 잘못한 나와 자식이나 우리 편은 아파도 벌어줄 수 있어야 되고 잘못하지 않고 선량하게 열심히 사는 약자들은 보호하고 그리고 약간 부족해도 아프게 가르칠 수 있는 굳은 마음 정신이 있어야 되는 거지.
네. 주호민 씨도 사실은 자기의 아들이 일반인들과 잘 어울려서 살기를 되게 바랄 텐데, 그러려면 그런 훈육이나 이런 거를 필요한데, 뭔가.
필요하지. 근데 그런 거를 누가 안 가르쳐 주는 거야.
음.
사회적으로 어렸을 때부터 또는 부모가 돼서 이런 약자 아동을 가진 부모들은 정신교육을 받아야 돼. 의식교육을.
네, 네.
근데 우리나라가 그런데 무심하잖아. 그리고 사회적인 문제가 이렇게 돼서 이걸 그 당시 사건 하나하나로 고치려니까 이렇게 힘든 거야.
음,
그런 아주 아픈 자녀들의 부모는 사회적으로 적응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특수학교 교사는 어떻게 조치해야 되는지, 마음 공부를 통해서 그 아픔을 극복하고 하는 방법, 강자를 쓰는 방법, 올바르게 약자를 지도하는 방법, case by case로 그런 것들이 배워야 되고 매뉴얼이 나와야 되는데 그런데 전무한 거야.
음, 네. 음. 참 그게 시급한 부분인데.
맞지.
네.
그리고 그 아픔 보는 두려움 때문에 여러 가지 발생하는 사회 문제들이 있지. 오늘 아침에 나온 것 중에 또 민노총, 그치? 민노총 핵오염수 투기 뭐 저지단을 만들고 자기들이 지금 노동자야. 신분을 완전히 망각했어. 약자라고 노동자라고 하면서 지금 어디 그게 정치꾼이고 데모꾼이지. 어디 노동자야. 그리고 갑질하지. 시민들 다 가로막고 정부한테 반대해서 결사투쟁하겠대. 국민이 뽑은 정부한테 대들고 있잖아. 불법 무력 시위 집단임이 된 거지.
네.
그게 어디 약자야. 약자로 노동자로 건실하게 살려고 하면 아픔이 올라와. 약자의 아픔을 느껴야 되는 거야.
음,
죽어도 안 느끼겠대. 다 이겨먹겠대. 자기 위에 사람을 안 둬. 정부 여당도 대통령도 다 이겨먹겠대. 발 아래 밟으려고 해. 아픔은 나쁘다고. 약자는 우리는 약자니까 가해도 이건 가해자가 아니야. 정부는 강자 위치에 있는 사람은 다 가해. 요러고 있는 거예요. 올바르게 못 써서. 노동하고 그게 왜 모든 사람이 노동하고 다 아파. 다 아프게 살아. 대통령도 아파. 책임질 게 많고 제일 아프고 불쌍한 자리야.
네.
알고 보면. 그냥 위치만 보고 대통령은 엄청 행복하고 가봐 그 자리에 할 일이 얼마나 많고 얼마나 괴롭겠어. 딱하지. 그래서 내가 유일하게 버럭버럭을 안 하는 분이 대통령이잖아. 첫째는 우리 국민 존중하느냐 그렇고 우리 국민이 뽑은 대통령인데 내가 국민 위에 안 있으려고 하는 거고, 두 번째 딱하지.
네.
그분이 얼마나 잘하고 싶은데 자기 뜻대로 몸과 마음이 잘 안 되는 것뿐이야. 내가 조언을 아무리 하고 다른 사람이 조언해도 안 들려. 너무 무서워.
음,
잘못될까 봐. 그러니까 그게 잘 안 되는 게 그 자리야. 그래서 강자로 보이는 자리도 사실은 가장 약자 자리인 거야. 그 자리가 아픈 자리야.
음.
그 한 가정에서 누가 제일 아파? 아버지.
책임감의 무게가 정말.
잘못될까 봐. 내가 잘못해서 내 새끼 아파질까 봐.
네.
내 부인 잘못될까 봐. 책임지는 자리가 또 그렇게 아픈 거야. 그래서 강자도 그 약자의 아픔이 책임지는 아픔이 엄청난 건데, 그치? 그걸 잘 받아들여야 되는 거야. 받아들여야 민노총같이 저런 짓을 안 하고 올바른 약자를 해서 사랑받을 수 있는 거야.
네.
올바른 약자를 안 해. 약자의 아픔 안 느낀다고. 노동 안 한 사람이 어디 있어? 대통령도 노동자야.
음.
다 아픈데 노동자의 아픔 안 느끼겠다고. 노동의 아픔 안 느낀 사람 와봐. 어디 있어? 엄마도 노동자지. 애 키우려면. 다 노동자야 이 세상에. 지들만 노동자야?
그리고 또 뭐 있었지?
아까 윤석열 대통령 말 나온 김에 윤석열 대통령한테도 멈춤의 시간이 필요하다 이런 기사가 있었거든요.
그렇지. 멈춤의 시간이라는 걸 잘 알아야 돼요. 쉬면서 그냥 재충전하는 시간이라고 가볍게 생각해서 그냥 문재인 대통령은 책 읽고 누구는 멘토를 만나고 좀 이렇게 자기한테 정보를 줄, 그리고 먼저 간 선각자를 만나기도 하고 또는 자기가 전국구상으로 자기 혼자 생각을 하고, 이건 멈춤의 시간이 아니야. 생각을 멈춰야 되는 거야. 에고가 일으키는 게 생각이고 이거는 번뇌망상이지 올바른 앎이 아니에요.
음,
자기의 생각과 만나서 전국구상을 하고 남의 생각과 만나는 그 멘토를 만나는 시간을 갖거나 책도 그 저자의 생각을 만나는 시간이야. 그거는 아무 쓸모가 없어. 올바른 정보를 얻을 수가 없어. 진짜 지혜로운 앎을 얻으려면 내면으로 들어가서 내 마음과 만나야 돼요. 영적인 시간이 필요한 거야. 그래서 그 시간을 빌 게이츠라고 했나? 일주일씩 갖는 분이 있더라고.
근데
그러니까 일반인은 거기까지 들어가기까지 시간이 많이 걸려.
시간이
이렇게 돌을 닦고 마음공부를 하면 바로 들어가죠. 왜냐하면 아픔을 뚫어야 들어가, 거기는. 그 아픔을 안 뚫으려고 막, 왜냐하면 참회부터 시작해야 들어가거든.
음, 아,
명상한다고 이렇게 앉아서 자기가 뭘 이렇게 no no 못 들어가는 거야. 쇼하고 있는 거예요. 아픔을 딱 느끼고 참회해야 돼. 내 자리, 예를 들어서 대통령으로서 멈춤의 시간이라면 내가 대통령으로 뭘 잘못했지? 우리 국민한테 어떤 마음을 느끼게 했지? 행복하게 제대로 했나? 나를 보는 참회의 시간. 사업가라면 내가 사업을 하면서 누군가를 아프게 했나? 나를 갖다가 제대로 돌아보지 못했나? 내가 잘하고 있나? 이 사업을 통해서 세상에 무엇을 주나? 내가 뭘 주고 있나? 세상 사람들에게 행복하게 해주고 있나? 내 삶이 행복을 주면서 올바르게 가나? 자기 에고의 참회와 반성으로 들어가면 아픔이 올라와. 제대로 못해준 아픔. 그리고 나 자신을 또 쉬게 못하고 너무 채찍질했으면 그거에 대한 아픔. 그런 에고의 아픔을 뚫고 들어가야 자기 내면에 생각이 끊어지고 올바른 지혜를 얻을 수 있거든. 내면의 지혜를 얻어야 되지 인간 에고의 생각인 정보와 지식을 얻는 시간은 멈춤의 시간이라고 하질 않는 거예요. 그 멈춤의 시간 속에서 에디슨은 발명을 했고 뇌에서 알파파가 나오지. 그렇게 되면 알파파가 나올 때 영감이 떠오르는 거예요. 링컨의 그 노예 해방을 하게 할 수 있는 그 힘, 원동력. 그렇게 미움을 받고 그러면서도 그런 역사적인 일을 했던 게 그런 멈춤의 시간을 통해서 내면의 자기와 만나면서 내면의 자기는 세상에 되게 주고 싶어해. 이 에고는 나 잘나고 싶어하고 나 많이 갖고 싶어하고 나 출세하고 싶어하고 나 인정받고 싶어해. 근데 내면의 나는 다 주고 싶어. 세상에. 세상 사람을 행복하게 하고 싶고 나 자신도 세상을 행복하게 해서 그 세상 사람이 나를 사랑하게 만들어서 나도 행복하고 다 같이 행복하고 우리 모두 더불어 상생하고 이런 쪽에 생각을 해. 그건 생각이라기보단 지혜거든. 내면에 앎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걸 통해서 노예해방도 있었고 간디의 무저항 정신도 나왔고 그리고 그런 위대한 사업가들이나 그런 영감의 아티스트들, 예술가들은 다 거기에서 얻는 거예요. 무의식 속에서 얻는 거지. 그때 뇌는 이제 뇌과학자들이 밝히로는 알파파가 나오는 그 수준에서 자아가 사라진 상태, 자아가 경계가 흐릿해진 상태, 초자아의 상태에서 나오는 건데 그 시간으로 들어갈 때 일반인은 한 5일에서 일주일이 필요하고 처음에는 굉장히 자성하고 참회를 하기 시작해요.
음.
그러다 보면 들어가게 돼.
아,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처음에 지금은 나야 늘 그 상태 안에 있어. 내면의 나의 상태에 늘 머물러 있지만 처음에 도 닦기 시작할 땐 거기를 들어가기까지 막 일주일씩 걸렸거든. 온몸이 이렇게 부서지게 아픈 후에 들어가더라고요. 딱 들어가서 만났을 때 진짜 엄청난 참회가 그냥 올라와서 그냥 입에서 그냥 나와.
음.
잘못했습니다.
음.
머리로 생각하면 잘못한 게 하나도 없어. 근데 나중에 잘못했습니다. 실컷 참회하고 나서 보면 내가 나와 타인을 고의가 아닌데 아프게 한 거. 나 막 더 출세하겠다고 더 돈 벌겠다고 더 갖겠다고 막 아프게 한 그런 거에 대한 참회 올라오고 나면 내면에 아주 순수한 초자아지, 그치? 잠재의식을 만나요. 그 시간을 갖게 돼야 돼. 일체 외부로부터 다 끊어지고 그냥 혼자 쉬어야 돼. 외롭게. 그리고 자기를 자꾸 자기 마음을 보고 자기가 지나왔던 길을, 대통령이면 대통령이 지나왔던 길, 사업가면 사업을 해온 길을 보면서 자기를 참회하고 반성하고 혼자.
음.
옆에 누가 있으면 방해되지. 의식이 깨지고 참회로 잘 못 들어가. 되게 아프고 수치스럽고 부끄럽고 하거든. 두렵고 들킬까 봐. 혼자만의 시간이 꼭 필요한 거예요.
음.
그걸 가지고 일반인들도 현대인이 그걸 멈춤의 시간을 갖지 않아. 멈춤의 시간을 여행이라고 해서 나가서 오히려 더 범잡한 에너지에 이렇게 접촉하면서 먹고 마시고 막 놀고 소리 지르고 하면서 쉬었다고 생각하는데 그거는 번뇌 망상을 잊으려고 미친 짓을 하고 난리를 친 거야 그냥.
음.
일상으로 돌아오면 다시 허탈하고 무기력이 올라와요. 진짜 멈춤의 시간, 자기 참회의 시간을 가져서 아픈 나를 만나고 거기서 더 들어가서 아픈 나를 지나가면 사랑하는 나를 만나거든. 사랑이 큰 나를, 초자아를 만나야 자기 삶이 바뀌고 새로운 활력을 얻고 생기가 돋는 거죠.
음. 그 헤라님이 영상에서 이제 사회 이슈, 정치 이슈를 말씀하실 때 그 다른 유튜버들과 다르게 통찰력이 있고 그 핵심을 파악하는 그런 것들이 다 헤라님도 내면의 멈춤의 시간을 가져서 나오는 것이잖아요.
그렇죠.
네.
나는 날마다 멈춤의 시간이지. 날마다 동작 하나를 할 때마다도 내 마음을 보고 있으니까, 늘 보니까.
늘 내면의 초자아와 만나고 있고 그걸 통해서 내가 어떤 질문을 여러분이 한번 딱 들었을 때 내가 대답하지만 사실 내가 아니 초자아가 대답하는 거야. 내 입을 통해서 나올 뿐이죠. 그래서 어떨 때는 내가 대답하고 나서 내가 이렇게 말했네? 나중에 쇼츠 보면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내 표면의식 머리로 에고가 하는 대답이 아니에요. 그래서 내면의 나를 처음에 만날 때 그렇게 힘들었는데 이 시간이 점점 단축돼. 나중에 무의식이 다 열리면 늘 이 초자아가 살아요. 그리고 어쩌다 내 에고가 자아가 생각을 굴릴 때 그 에고를 쳐다보고 날마다 죽이죠. 그 열등 에고를. 지금은 이제 날마다 그 초자아가 살고 있고 그 초자아는 나와 타인을 아주 사랑해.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인류를 사랑하고 버럭버럭 할 때 너무 아파서 그 사람이 저렇게 살다가 진짜 아파지니까 막 혼내주는 거야. 그리고 그 사람이 미움 덩어리면 또 막 미움을 써주고. 그러니까 북한 문제에 대해서도 아까 얘기할 때 너무 아픈 거야. 우리 민족이라고 아프다고 무조건 대화를 해야 된다. 그리고 그들이 우리를 공격할까 봐 대화해야 된다. 대화란 수준이 같아야 하는데, 그치? 이미 수준이 너무 다르고 그들이 원하는 건 말로만 대화지. 협상이 뭐야? 뭘 달라는 거야, 자꾸. 그러면 그걸 주면 그 불쌍한 북한 주민들을 살리는 데 쓰나? 지금 북한 주민을 볼모로 잡았어, 북한 정권은. 자기들 살자고. 그냥 문호 개방만 하고 다른 나라는 교역만 하고 그냥 풀어놔도 북한 주민은 생존력이 강해. 한민족은. 다 먹고 살 거야. 근데 국경 다 봉쇄하고 왜 그래? 밖에 나가서 니네 정권이 어떻게 하는지 김정일 일가의 모든 거를 보면 북한 주민이 선동돼서 자기들 전복할까 봐 자기들 체제 유지하려고 공산당이 살기 위해서 주민을 인질 잡고 있어. 그래서 원조가 들어가면 주민을 살리는 데 쓰지 않죠. 지들 처먹고 미사일 쏘고 핵 개발하는데 다 써 이제까지. 대화를 통해서 대화만 해서 건전하게 잘 살자고 하려면 수준이 비슷해야 되는데 경제적으로 이렇게 차이가 나고 문화 사회적으로 차이가 나고 이미 독재자의 마음은 얼마나 개수치야. 우리나라는 독재자의 마음이 아니잖아. 할 소리 다 해. 뭐? 검찰 독재? 웃기고 있네. 그래서 그렇게 대통령한테 걸레 쳐문 것처럼 욕을 하고 검찰 독재란 말을 할 수 있는 자체가 이미 독재가 아닌 거야. 유신 독재 시절에 유신 독재 말만 했다 데려가서 고문당해. 지금은 온갖 똥을 싸지르고 있어. 뭐 북한 가서 해봐. 검찰 독재라는 것들 다 북한으로 올려보내. 그래서 김정은이 독재한다 한 번 하면 데려가서 총살이야. 소리를 못 내게 하잖아. 그치? 그러니까 그 정권을 죽여야 되는데 아픈 거야. 대화를 안 하면 막 너무 두려움이 올라와. 저들이 어떻게 할까 봐. 그 다음에 아파. 우리 동포인데 이러기도 하고 여러 가지 약자 마음이 올라와. 죽여야 되는 거예요. 대화를 하는 게 아니라 뭘 달라는데. 계속 그 정권이 오래 집권할수록 북한 주민만 힘들어져. 거기다 생명줄을 계속 대주고, 응?
햇볕 정책 이런 게 안 통하는 거야. 그걸로 안 된다는 거 몰라? 이미 해봤잖아. 햇볕 정책 한다고 햇볕이 들 수가 없는 다른 나라 다 민주주의로 가서 다 자유로운 시장 경제인데 자기들만 독재하는데 어느 주민이 가만히 있겠어. 저렇게 통제를 안 하면 전복될까봐 자기들 살려고 저렇게 주민 볼모로 잡고 나쁜 새끼들, 사악한 새끼들 아니야. 그들한테 먹이 대주면 안 되는 거예요. 혹독하게 끊어야 되는 거야. 그건 너무 잘하는 거야. 윤석열 대통령이 북한 주민이 아프지 우리 동포지 하지만 그들을 살리는 길이 뭔지를 봐야 돼. 원조하고 자꾸 퍼대주면 어떻게 미사일 쏘고 핵 만들고 하지. 그런 새대가리 같은 정신으로 아픔이 두려워갖고 이 마음을 못 보니까 그런 소리 하는 거예요. 올바로 아픔을 두려워하는 나를 보고 아픔이 두려워도 해야 할 건 하는 거야. 아픔 느끼면서. 그리고 아픔이 두려운 걸 알면 또 진짜 아프게 하지 않아야 될 사람 또 보호해 주는 거야. 올바른 사람은. 이거 잘 쓰는 마음 공부를 우리 국민이 다 해야 사회, 경제, 문화 모든 걸 다 알 수가 있고 통찰력 있게 잘하고 못하는 것도 제대로 판단할 수 있고 제대로 조언도 하고 충고 받을 때도 제대로 받아들일 수 있는 거예요.
국민 청원하는 방법을 안내 드릴게요. 위대한 이슈 쇼츠 영상에서 댓글창을 클릭하면 댓글창 맨 위에 국민청원 링크 바로 가기가 있어요. 파란색 영어로 된 주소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국민 동의청원 화면이 나옵니다. 국회의원 수 축소를 위한 헌법 및 관련 법령 개정에 관한 청원이 나오죠? 이때 화면을 아래로 내려서 초록색 동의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로그인 또는 본인 인증이 필요합니다 라고 뜨면 확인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본인 확인 페이지가 나타나고 여기에서 비회원 인증하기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휴대폰 본인 인증을 눌러줍니다. 이용 중인 통신사를 선택하고 아래 모든 항목을 체크해주고 시작하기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는데요. 여기서 잠깐! 여기에서는 바로 이름을 입력하지 말고 아래에 보이는 문자로 인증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 화면에서 이름, 주민등록번호, 본인의 휴대폰 번호를 차례로 입력해주면 돼요. 그리고 확인을 눌러주면 휴대폰으로 문자 메시지가 도착합니다. 받은 문자 메시지에 숫자 6자리를 입력하고 아래 확인 버튼을 누르면 인증되었다는 메시지가 뜹니다. 여기에서 확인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동의 진행 청원 화면이 뜨는데 다시 화면을 아래로 내려서 동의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맨 위에 위 내용에 동의합니다 란에 체크를 해주고 아래 청원 동의 녹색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 이제 처리가 완료되었습니다.